안녕하세요. BMW 공식딜러 한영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 성공한 아버지의 자동차죠. BMW 육 지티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영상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저를 좀 도와주는 직원을 통해서 앞으로 실제 타는 모습이라든지 실제 고객님께서 차량을 보셨을 때 느낌을 같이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부분은 다음 페이지에서 확인하시죠. 우선 전면부를 설명드리기 전에 참고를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다 보니 먼저 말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현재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 이 육 지티 모델, 오 시리즈를 포함한 육 지티 모델은 지금 많은 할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할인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해당 유튜브 채널로는 오픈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아래 연락처를 통해서 전화를 주셔야지만 어, 할인 금액이라든지 프로모션 그런 부분들 안내가 가능하니 어, 빠른 문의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차량 전면부부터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 모델은 육이공 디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후륜구동의 스카이스크래퍼 어, 외장 컬러가 어, 탑재가 되어 있는 럭셔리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M스포츠 모델로 올라가게 되면 하단부 범퍼 디자인과 휠 같은 경우에 좀 바뀐다는 부분을 감안하셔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서 좀 특징은 기본적으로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BMW 엘이디 라이트라고 적혀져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이쪽 그릴 부분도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kidney 그릴, kidney 그릴 안에서도 active kidney grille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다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냉각이나 이런 거 어떻게 하냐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우선 냉각이 필요할 때는 현재 이렇게 닫혀있는 요 그릴 부분이 오픈이 되면서 엔진에 냉각을 해주기도 하지만 겨울철 예열이 필요한 경우에는 kidney grille을 현재처럼 닫아가지고 보다 빠르게 예열을 시켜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서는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 이제 active cruise control 할 수 있는 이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고, 실제 저 앞에 카메라도 같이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부분들은 이제 센서, 전방 센서라고 보시면 되고, 대신에 이제 좀 참고사항은 현재 해당 모델은 이제 surround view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이 좀 약간 디자인적으로는 유려하지만 기능은 좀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대신에 지금 반도체 이슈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은 좀 되었다 보니까 surround view 기능이 가격에 따라서는 어, 들어가 있는 모델도 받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측면부로 넘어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측면부에서의 좀 특징은 일단 휠이라고 말씀을 먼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휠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은 현재 지금 해당 차량은 한국 타이어, 어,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져 있고, 지금 사이즈는 이사오에 사오, 십구 인치 어, 휠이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해당 모델에서 M 스포츠 모델로 변경이 되면 해당 지금 휠 디자인이 변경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타이어에 대한 질문도 많은데 타이어는 저희 BMW 브랜드는 크게 한 다섯 가지에서 한 여섯 가지 정도 브랜드를 통해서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어, 따로 선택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BMW 타이어는 여기 안에 보시면은 별표 마크가 있기 때문에 뭐 한국 타이어도 있고 브리지스톤도 있고 뭐 미쉐린도 있고 다양하게 있지만 다양한 브랜드 전부 다 어, 비슷한 성능을 내는 타이어가 탑재되어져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이어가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에어 브리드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에어 브리드는 이쪽에 보시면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요 바람 구멍이 이쪽으로 나오게끔 해가지고 바람이 쉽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서 밑으로 싹 나가면서 차량의 와류 현상을 좀 없애주고 어, 휠이 돌아갔을 때 소음을 좀 없애주는 그런 기능적인 부분 요소, 그리고 디자인적인 요소를 어, 탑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완벽한 측면부에서 좀 특징은 여기 보시면은 저희 육 지티 차량은 보시면은 frameless 도어입니다. 일반적으로는 프레임 도어라고 해서 여기 뼈대가 이렇게 이어져 있을 거예요, 도어에. 근데 저희 지금 육 지티 차량은 이제 frameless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디자인적으로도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 저희 컴포트 액세스 기능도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자, 지금 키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도어 잠금 다 되고 열고 싶을 때는 그냥 손 넣고 당기면 바로 열립니다. 어쨌든 이런 기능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바닥에도 보시면 웰컴 라이트 기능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뒤쪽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은 그래도 성공한 아버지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 경쟁 차량인 아우디나 벤츠 씨엘에스 모델과는 느낌이 좀 사뭇 다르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아우디 차량이 어떻게 보면 디자인적으로 좀 더 유리하게 새끈하게 좀 잘 빠졌다고 보실 수 있는데, 저희 차량은 조금 뭉뚱합니다. 뭉뚱한 이유는 뒷자리 공간을 많이 넓히기 위해서예요. 어, 그 부분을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보시면은 이 부분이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착을 했을 때 안에 보시면 대략 이 정도의 공간, 그리고 실제 하단부에서도 <clears throat> 시크릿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만큼의 공간을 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골프를 치신다고 하셔도 충분히 골백 두 개는 탑재가 되고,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애기 짐들, 유모차 이런 것들 실으실 때 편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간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기가 있어서 유모차도 싣고 해야 되니까 에스유브이를 타야 되는데 에스유브이는 좀 타기 싫고 세단을 원하는 그런 분들께 좀 안성맞춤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신형 칠 시리즈는 아니지만 구형 칠 시리즈의 body shape을 쓰고 있기 때문에 실제 오 시리즈와도 비교를 한다면 무려 십 센티미터 이상 차이가 나고, 그리고 뼈대도 섀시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뼈대 같은 경우에도 오 시리즈가 아닌 칠 시리즈 플랫폼을 사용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우디 에이 세븐은 에이 식스의 플랫폼을, 씨엘에스는 E클래스의 플랫폼을 차-, 사용하는 것과는 좀 차별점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뒷좌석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대략 요런 느낌의 도어가 달려있고, 여기서 좀 가장 큰 특징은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이 세븐 모델과 씨엘에스 모델 간에 좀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은 여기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 이 reclining 기능이 있습니다. 이 reclining 기능은 사실 씨엘에스나 에이 세븐에는 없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트가 앞으로 나오고 뒤로 밀리고 해서 보다 넓게 뒷자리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정말 큰 차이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런 기능적인 요소, 그리고 가죽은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고요. 제가 탑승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대략 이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머리를 이렇게 대고 있을 때는 대략 이런 느낌. 문 한번 닫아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외에도 좀 특징들이 있는데 한번 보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우선 여기 당연히 오 시리즈처럼 포존 에어컨, 여기도 에어컨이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에어 벤트, 그리고 여기 하단부에는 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송풍구, 그리고 열선 시트 기능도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서 앞을 봤을 때 디자인 느낌이고요. 보시면 전형적인 비엠더블유죠. 네, 요런 느낌의 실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armrest 있습니다. 요걸 내리게 되면 이렇게 armrest가 있고 밑에 수납 공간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앞으로 빼서 컵 홀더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나파 가죽이에요. 나파 가죽이라서 여기 보시면은 요런데 가운데 문양 자체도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실제 만져보시면 가죽 질감이 되게 좋습니다. 특히 아우디 차량과 좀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아우디 차량과 비교를 했을 때는 실제 이 가죽의 질감, 그리고 차량을 탑승하셨을 때 여기 보시면 밑에 이 부분 자체도 에이 세븐과 비교를 하시더라도 훨씬 더 넓기 때문에 여기서 엉덩이를 놓고 앞으로 뺐을 때 그 다리 있는 부분들에서 훨씬 더 편안한, 어, 안락감을 느껴보실 수 있고, 차량 탑승해서 안에서 밖을 봤을 때 대략 요런 느낌이거든요. 어, 대략 요런 느낌으로 갈 수가 있고, 밑에 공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상당히 멀리 있습니다. 멀리 있고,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바람구멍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대략 뒷자리는 대략 이 정도로 하고 나머지는 앞으로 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느낌으로 열린다고 보시면 되고, 안에 같은 경우에도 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손잡이부터 해가지고 손에 닿는 대부분의 부분들은 알루미늄, 우드, 그리고 여기도 가죽, 그리고 가죽 박음질 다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밑에 창문 올리고 내리는 버튼 또한 보시면은 전부 다 약간 소재 자체가 알루미늄 느낌 나는 그런 소재로 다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을, 운전석 탑승했을 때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트 같은 경우는 여기 옆에 버튼들이 다 있고, 좀 특징으로는 여기가 시트가 되게 좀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어요. 사실 특히 아우디 에이 식스 모델을 봤을 때 조금 실망했던 부분인데, 보시면은 이런 부분 기장 자체를 많이 조절하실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리가 짧아가지고 뭐 크게 할 게 없는데, 이제 다리 기신 분들은 이 부분이 이제 다리가 이래 기니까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좀 편하게 다 이용이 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BMW 모델답게 보통 요런데 다 동일하게 시트 뭐 등받이 각도 뭐 앞뒤 이런 거 다 동일한데, 차이점이 여기 보시면 요 부분, 요 부분이 뭐냐면 side bolster라고 해가지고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쪽에 요 부분을 좀 조여주고 안 조여주고 하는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일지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조금씩 이렇게 부풀어 오르죠.
요런 식으로 쭉 부풀어 오르고, 제가 앉았을 때 이런 식으로 홀딩력이, 제가 체구가 되게 작은데 이런 느낌의 홀딩력이 되게 좋고, 좀 편하게 타고 싶을 때는 싹 펴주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소파처럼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운전석 탑승했으니까 제가 좀 가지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광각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당연히 이제 핸들 위아래 앞뒤는 다 오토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반자율 주행에 관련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우측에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핸들 열선, 럭셔리 모델의 스티어링 휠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서 보여드릴게요. 시동 버튼은 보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시동이 걸렸을 때 모습이고요. 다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네, 보시면은 이런 느낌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 여기 좀 참고점은 여기 요 부분 뭐냐고 되게 질문이 많으신데, 이 부분은 이제 뭐냐면은 저기 그 에이씨씨 기능을 키셨을 때, 어, 운전자가 졸고 있는지 안 졸고 있는지 체크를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해당 디지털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자율 주행 기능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반자율 주행 기능을 활성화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기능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 차가 지금 있다 보니까 전시장이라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키는 방법은 요거거든요. 요거 누르면 키고 끄고 하는 기능이 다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속도를 이런 식으로 올리고 내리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차간거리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캔슬 하시려면 여기 리셋 버튼, 캔슬 버튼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면 요 밑에 있는 요 버튼 눌러주시면 키고 끄고가 다 됩니다. 그 외에 같은 경우에는 중간 여기 보시면은 화면에 다 있고요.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전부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들은 크게 신경 안 쓰시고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뭐 차량 상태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차량 안에서 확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히 차량 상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아, 차량 상태란다. 특히 이제 차량 설정 같은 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딴 것보다도 제 차량 도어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트렁크 개폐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지하 주차장 이런 데 주차하셨을 때 좀 참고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다양한 그런 기능들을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같은 경우에는 밑에는 이제 비상등, 그리고 이제 전방 추돌 감지 경고, 뭐 차선 이탈 감지 경고, 후측방 감지 경고 그런 기능들 다 탑재가 되어 있고, 보시면은 에어컨 온도 다 조절 가능하시고 뭐 통풍 시트 이런 부분들 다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기어 selector 같은 경우에도 원래 비엠 기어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드라이브, 후진, 파킹 다 동일합니다. 주행 모드도 컴포트, 스포츠, 뭐 에코, 프로 다 동일하고요. 실제 여기 보시면은 현재 지금 에코 모드인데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이런 식으로 엑셀 밟으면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차이점은 오 시리즈에는 없는 기능인데 뭐냐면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이 뭐냐면 스포일러 뒤에 이 날개를 켜고 끄고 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거 말고는 뭐 크게 뭐 특징은 할 게 없을 것 같고, 좀 장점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성공한 아빠의 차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는데 일반, 일반적인 요 정도 사이즈의 이제 차량 치고는 선루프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독일차 중에서는 상당히 큰 편이고 이제 개폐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개폐 방식 같은 경우에도 바깥쪽으로 선루프가 빠지는 게 아니라 이제 안쪽으로 선루프가 빠져가지고 개폐되는 방식이라서 소음이나 이런 부분에도 좋고, 어, 그리고 이제 유리의 내구성 이런 부분에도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당연히 이제 긴급 출동 서비스 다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 설명은 여기까지.
이상으로 성공한 아버지의 자동차 육 지티 모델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차량에 관한 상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전국 어디에 계시든 계약부터 출고까지 보다 상세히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